안녕하세요. 델라인코인의 델라입니다. 현재 시각은 11월 19일 토요일 새벽 3시를 지나고 있는데요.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칠리즈 코인 월드컵 개막을 이틀 앞두고 급등을 했죠. 그리고 추가 상승까지 기대할 정도로 지금 현재 이 상승의 힘이 좋습니다. 칠리즈 코인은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코인 중에 대표적으로 한 종목이잖아요. 이제 정말 월드컵이 코앞으로 다가오면서 많은 축구 팬들의 관심이 집중이 되고 있어요. 사실 축구 팬들이 아니더라도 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대한민국 국민들이 정말 좋아하는 스포츠 중에 하나가 축구잖아요. 이 월드컵을 앞두고 특히나 최근에 코로나로 인해서 이렇게 많은 관중들이 모이고 크게 행사하는 그런 이벤트가 정말 오랜만이기 때문에 더욱더 이목이 집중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이 쿠코인에서 나온 트위터인데 이 칠리즈가 이 팬토큰을 발행을 하잖아요. 이번 월드컵으로 인해서 이 팬토큰에 대한 관심이 상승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암호화폐 투자자들이 24%가 축구를 가장 좋아한다라는 그런 설문조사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전 세계에는 50억 명의 축구팬이 있다. 우리나라에서 개최한 우리 2002년 월드컵만 생각해도 정말 어마어마했죠. 정말 많은 사람들이 심지어 축구에 대해서 잘 몰랐던 사람들조차도 하나가 되어서 정말 울고 웃으면서 응원을 했던 그 2002년 월드컵인데, 그 이후에 계속 진행됐던 월드컵 때에도 물론 우리나라에서만큼만은 아니었지만 정말 이 축구에 대한 이 열정 그리고 인기는 어마어마합니다. 월드컵은 전 세계 축구 팬들을 하나로 묶는 세계에서 가장 중요한 스포츠 행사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열리는 그런 행사잖아요, 중동에서. 그리고 이번에는 이 팬토큰, 암호화 기능이 포함된 방식으로 진행되는 최초의 월드컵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체크를 하셔야 합니다. 그러면서 이 암호화폐와 축구 매니아들이 공유하는 최고의 가치는 팀워크와 열정인 것으로 조사됐다고 밝혔는데요. 특히 이 공유하는 가치 1위가 뭐냐면 커뮤니티예요. 이 커뮤니티라 하면은 우리의 공동체, 우리가 함께하는 소통의 공간, 이런 것들을 의미하죠. 그 뒤로는 팀워크, 열정, 전략적 이런 게 뒤를 차지했는데, 그러면서 암호화폐 투자자 중 축구팬의 48%가 다가오는 월드컵 기간 동안 스포츠팀을 위한 팬토큰 거래에 관심이 있는 것으로 조사가 됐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팬들이 참여할 수 있는 이런 팬토큰들의 활용도 월드컵이 진행되면서 계속 눈여겨볼 만한 부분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특히 지금 커뮤니티와 열정을 되게 중요한 가치라고 여기는 만큼 우리 축구 팬들의 이러한 심리 변동, 이 부분도 한번 체크를 해보셔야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더 상승의 확률이 높고 그만큼 떨어질 때에 대한 대비도 하셔야 됩니다. 제가 이런 월드컵 테마주에 대한 부분도 계속해서 올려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 월드컵 끝날 때까지 그리고 끝나고 나서까지 이 주가의 변동이 있을 이런 그림들 예측하면서 어떠한 이슈들이 있는지 실시간으로 대응 받으세요. 제가 부지런하게 지금 새벽에도 그리고 뭐 아침이건 밤이건 계속해서 정보 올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 홀더 여러분들 직접적으로 확인하시고 매매하시면 훨씬 도움이 되실 겁니다. 참여하는 방법은 밑에 있는 번호로 카톡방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문자로 확인한 후에 이 소통방 링크를 전송해 드립니다. 현재 2기방은 거의 인원이 다 찼기 때문에 제가 3기방으로 입장을 시켜드려요. 1,500명이 정원이기 때문에 현재 180명 정도가 더 입장 가능하시거든요. 좀 늦으시기 전에 문자를 보내주세요. 카톡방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한 뒤에 입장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월드컵 팬들의 열정이 가득한 만큼 더 이렇게 민심을 확인할 그런 이벤트가 정말 월드컵이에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축구 경기를 하는데 막 응원을 하다가 어떠한 선수가 좀 실수를 해서 넣을 수 있는 골이었는데 골을 못 넣었어요. 그랬을 때 우리나라 국민들이 안타까워하면서도 막 화가 나잖아요. 그쵸? 그래서 막 이렇게 끌어올라요. 막 끌어올랐다가 또 어느 순간 우리가 그래도 승리를 했어. 그러면 아 그래 뭐 그럴 수도 있지 하지만 넌 잘했어 하면서 정말 많은 감정들이 왔다 갔다 하는 게 이 스포츠고 또 축구잖아요. 근데 그게 결국 주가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는 그런 민심과도 같은 그래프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이 좀 자세하고 면밀하게 이슈를 빠르게 아신다면 이게 바로 수익으로 이어질 수 있는 거예요. 그만큼 익사이팅하기 때문에 좀 더 빠른 정보, 확실한 사실에 기반한 정보 실시간으로 받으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도 칠리즈는 정말 힘이 좋기 때문에 비교적 하락장 속에서도 상승하는 순간들이 많았습니다. 그럴 때마다 저희 소통방에서 함께 하셨던 분들께서는 이렇게 수익으로 이어지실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수익이 나시면 이렇게 인증도 올려주셨는데 그만큼 저는 제가 확신을 가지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종목은 떨어지더라도 연연하지 마셔라, 기다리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근데 혼자 하시다가 이게 갑자기 급락을 해버리면은 우리 여러분들이 또 공포감을 느끼셔서 어떻게 해야 되지? 이렇게 하다가 결국 또 매도를 하시고 그러면서 아까운 기회를 놓치실 때가 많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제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여러분들께서도 내가 이 종목을 정말 믿는다고 생각하지만 사람인지라 때때로 이 밀려오는 공포감에 소중한 기회를 날려버리실 때가 있잖아요. 그런 부분들 제가 멘탈도 잡아드리고 제가 해외 공시 그리고 수많은 자료들, 뉴스들 분석을 해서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정보를 올려드리고 있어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거를 종합적으로 내가 취합해서 판단하기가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소통방으로 들어오세요. 그리고 도움을 받으시면 이렇게 인증도 올려주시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유튜브 채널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면 저는 더 힘이 나서 여러분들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제가 월드컵이 다가올 때와 그리고 이제 월드컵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고 그리고 후반부 갈수록 계속 변동이 있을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개막을 정말 하루 이틀 남은 이 상황에서 힘좋게 지금 올라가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이 상황에서 기준 없이 그냥 올라타시면 위험하세요. 그러니까 이 타이밍 제가 잡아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듯이 지금 남아있는 이 팬토큰과 관련한 이슈들, 호재와 관련된 이슈가 7이라고 하면 악재로 이어질 수도 있는, 하락으로 이어질 수도 있는 이슈들도 존재를 하기 때문에 그 부분 조금 더 세심하게 확인하셔야 돼요. 제가 이 부분은 카톡방에서도 계속 말씀을 드리고 라이브 방송에서도 실시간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라이브 방송 링크도 제가 카톡방에다가 남겨드리고 있어요. 오후 6시에 유튜브와 카카오 라이브로 제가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라이브도 참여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문자로 카톡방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문자로 링크를 넣어드리니까 그때 링크 꾹 누르시고 라이브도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우리 칠리즈 홀더 여러분들 지금 가지고 계신 가격을 적어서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그 가격에 맞는 대응 방법, 대응 시점, 타이밍 공유해 드릴게요. 그리고 이 월드컵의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들 연관해서 함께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큰 행사잖아요. 너무나 즐겁고 축구에 관심이 없는 사람들도 이 월드컵을 보면서 굉장히 마음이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하는 그런 행사이기 때문에 우리 영상을 시청하시는 우리 홀더 여러분들께서도 한번 월드컵에 대해서 유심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게 결국 지금은 암호화폐 시장이랑도 연결이 되어 있고 지금 최초로 이 암호화폐를 사용하는 그런 최초의 월드컵이기 때문에 우리 투자하시는 분들께서도 이 전체적인 흐름을 이해하시고 투자를 하시면 더욱더 안전한 투자하실 수 있으니까요. 왜냐하면 저희는 이제 리스크를 줄여야 되잖아요. 상승하는 종목에 수익을 가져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지금처럼 어려운 장 속에서 좀 손실을 보고 계시는 분들께서는 내가 어떻게 하면 리스크를 줄일 수 있을까, 그 부분 생각하시면서 이 암호화폐와 연결되는 시장의 흐름, 뭐 경제적인 흐름이 될 수도 있고 이러한 큰 이벤트들 체크하면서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칠리즈에 대한 부분은 제가 더 자세하게 가족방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지금 새벽 3시가 넘는 시간이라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저는 소통방에서 그리고 라이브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